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4월 22일 화요일입니다. 1차 방송이고요. 1차로 이렇게 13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관음입니다. 항아소심이 아주 멋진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 너무 많이 가격대가 저렴해졌지요. 그래서 입실하시기도 좋고 배양하시기도 좋고 또 촉수 늘리시기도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2번 천일입니다. 복륜복색화가 아주 멋진 개체고요. 복륜복색화 중에서도 천일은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전시회 때 늘 출품되기도 하고 상도 늘 수상권에 드는 개체입니다. 3번은 천상입니다. 아주 호복으로 멋지게 지금 무늬가 전진쪽이 힘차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신화 때는 금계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죠. 보시면 변도 이렇게 아주 후육이면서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초세가 상당하지요. 아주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4번은 제왕입니다. 제왕은 단엽 백중투인데 이렇게 자기 아주 작으면서 기부에서부터 화려하게 제대로 된 그런 제왕 보기가 어렵지요. 근데 아주 정말 예쁘게 기부에서부터 단엽 백중투를 멋지게 지금 나왔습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분을 넘치지 않을 정도의 예쁜 그런 제대로 된 단엽 백중투의 제왕 모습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신화도 지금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중투는 조금 귀하기도 한데 이렇게 예쁘게 또 제대로 되어서 나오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보면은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5번은 단엽 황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요. 발전을 아주 많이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나사지 잘 들어있으면서 황산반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황산반 단엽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입변중투인데요. 이 개체는 전진촉이 이제 상강으로 이렇게 발전이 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후육의 엽성도 상당히 예쁘고 변도 예쁘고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이 개체도 아주 또 신화가 예쁘게 촉수 또 올리시기 좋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은 7번은 입변 또 서반, 한엽 서반이네요. 서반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또 예쁘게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반이 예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서반이네요. 서반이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백올도 상당히 깊고 작품 만들어서 또 예쁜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아주 예쁜 그런 한엽 서반입니다. 8번은 정일품입니다. 호피 무늬가 화려한 그런 정일품이고요. 빛을 많이 주면은 또 아주 멋지게 극강색의 호피 무늬를 자랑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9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중투 무늬가 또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고요. 변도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고 신화도 아주 멋지게 지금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아주 황으로 가는 그런 멋진 종자목입니다. 그리고 11번은 입변 또 중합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아주 예쁜 그런 중합중투고요. 그리고 12번은 입변 황산반입니다. 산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또 그런 입변 황산반 되겠습니다. 그리고 13번은 진주룡입니다. 또 홍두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지요. 지금 전지촉이 아주 멋지게 발전을 해서 나왔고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 조금만 늘리시면 홍두도 볼 수 있겠습니다. 꽃이 상당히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차로 또 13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뿌리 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가격과 촉수도 말씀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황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관음입니다. 종자목이고요. 보시면 작은 아주 아담하면서 짱짱합니다. 아주 건강한 전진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또 늘려보시고 예쁘게 또 항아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형광색으로 번쩍인다는 아주 항아소심 중에서는 상당히 멋진 관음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관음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요. 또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가 한쪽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길이는 12cm 정도 됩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항아 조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2번은 복륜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천일입니다. 늘 수상권에 드는 개체지요. 전시회 때 늘 볼 수도 있고 수상권에 드는 아주 멋진 복륜복색화 중에서는 또 손가락 안에 들 만큼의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화행, 색감 모든 면에서 무늬도 잘 발현시켜 놓으면 복륜복색이 아주 예쁜 그런 천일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이고요. 신화도 아주 위치 좋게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상당히 작은 조금 자그만하지만 아담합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뒤에 촉에 지금 입장이 잘려져 있습니다. 네, 입장 정도 잘려져 있고요. 전진촉하고 신화촉부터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작품 만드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꽃을 피우는 개체는 또 촉수가 중요하니까 뒤에 맨 뒤에 촉은 또 힘을 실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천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신화 한쪽 굉장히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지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예쁘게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복륜복색화도 피워보십시오.
네, 3번은 천상입니다.
굉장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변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초세가 상당히 멋진 천상입니다. 그리고 전진촉이 지금 호복으로 멋지게 이렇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지요. 그래서 다음 신화 때는 금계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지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금계나 또 중투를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최고로 멋진 천상의 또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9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21만원입니다. 복륜 무늬가 아주 호복으로 상당히 멋지게 들어있어서 다음 신화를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한 아주 멋진 천상입니다. 상당히 초세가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금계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네, 3번 천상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 5가닥이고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죠. 그리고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이렇게 신화로 발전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마 하나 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굉장히 호복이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천상이고요. 다음 신화 때는 또 금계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4번은 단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아담하면서 기부에서부터 백중투를 멋지게 지금 나와 있죠. 변이 굉장히 후육이면서 아주 엽성이 중배가 부르면서 제대로 된 그런 제왕의 자태를 볼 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제왕은 단엽 백중투지만 조금 이렇게 아주 제대로 된 백중투는 보기가 좀 드뭅니다. 근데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작품을 만들 수 있게끔 멋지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하시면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백중투는 좀 귀한 개체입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한 촉 예쁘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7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제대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원래 제왕이 분을 이렇게 벗어나지 않는다 해서 또 제대로 백중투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제왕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까맣긴 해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화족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단엽도 백중투로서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제대로 된 단엽 백중투지요. 제왕입니다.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가 한 촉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아담하게 제대로 백중투로 만들어 놓으면, 단엽 백중투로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단엽 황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전진촉이 굉장히 황산반 무늬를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왔지요. 기부에서부터 무늬가 이렇게 황산반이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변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나사지가 또 잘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하는 아주 멋진 단엽 황산반이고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또 위치 좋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로 발전해서 올라올 것 같고요. 길이는 7cm에, 길이는 6.5cm에 폭이 0.6입니다. 사이즈 작습니다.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이제 자세하게 황산반 무늬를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길이는 6.5cm에 폭이 0.6입니다. 가격은 40만원입니다. 아주 제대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단엽 황산반입니다. 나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단엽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촉수 두 촉에 여기에 보시면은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엽성이 굉장히 후육이죠. 산반무늬 아주 상당히 예쁘게 기부에서부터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아주 멋진 그런 단엽 황산반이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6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전진촉이 아주 예쁘게 상강으로 지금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또 위치 좋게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뒤에 촉에도 그렇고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뒤에 촉에 입장이 세 입장 정도 잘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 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상강으로 또 예쁘게 발전이 되어서 나온 멋진 입변 중투고요. 두 촉에 신화 한쪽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24만원입니다. 신화부터 해서 또 예쁘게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진촉이 또 이렇게 상강으로 약간 발전이 되어서 나왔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옆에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뒤에 촉에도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있지요. 그래서 촉수 두 촉에 신화 한쪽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상강으로 멋지게 지금 발전이 되어서 나왔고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은
7번은 한엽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변도 굉장히 예쁘면서 아주 엽이 후육입니다. 보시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한엽 서반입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굉장히 굵게 지금 한쪽 올라오고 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보십시오. 굉장히 백올도 깊으면서 엽 자체는 굉장히 후육입니다. 아담하게 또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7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7번 환엽서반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조금 가닥수는 적습니다. 그리고 신화의 새뿌리 또 예쁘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변이 상당히 후육이면서 아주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는 멋진 환엽서반이고요. 두 촉에 지금 신화 한 촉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또 촉수 날려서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예쁜 굉장히 후육입니다.
네, 8번은 정일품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는 정일품이고요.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아주 극황색의 호피 무늬가 발현되는 멋진 개체지요. 자연적으로도 빛을 많이 주면은 무늬가 잘 발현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정일품입니다. 누구나가 배양하기 쉽고 잘 배양되는 그런 개체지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4개 있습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조금씩 있어서 반점하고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전진촉하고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정일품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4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호피 무늬가 상당히 극황색으로 발현되는 멋진 정일품입니다.
네, 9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신화도 한쪽 굵게 지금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고 또 밑에 작은 신화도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맨 뒤에 촉부터 해서 각 촉에 하나씩 해서 또 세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엽성도 굉장히 후육이면서 중투 무늬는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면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우수한 그런 자태를 갖추고 있는 예쁜 입변중투고요. 촉수 지금 세 촉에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3개 있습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9번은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신화가 아주 굵게 지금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이쪽에도 지금 볼록하게 자마가 튀어나오겠습니다. 뒤에 쪽에도 지금 자마 이렇게 있고요. 맨 뒤에 쪽에도 지금 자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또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자마 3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중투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좋습니다. 네, 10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예쁘게 무늬가 발현되어 있는 그런 입변 사피입니다. 보시면 배골도 상당히 깊고요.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가 두 개 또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사피는 또 더 화려하게 색감도 황으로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아주 사피 무늬가 상당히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아주 멋진 그런 개체 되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0번은 입변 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고요. 사피 무늬가 이렇게 아주 백골 깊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빛을 많이 주면서 제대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멋지게 또 사피 무늬가 발현되는 그런 개체고요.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또 촉수도 늘려보고 하십시오. 네, 11번은 입변 중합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중합중투로 이렇게 예쁘게 무늬는 발현되어 있습니다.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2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중합중투로 무늬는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네, 11번 중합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짧지만 가닥수는 이렇게 있습니다. 무늬는 이렇게 중합중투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마 지금 여기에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 날려 보십시오. 아주 중합중투 무늬는 화려하게 예쁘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12번 입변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황산반 무늬 상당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백골도 깊고 후육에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예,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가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굉장히 변이 아주 후육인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네, 12번 입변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이렇게 긴 뿌리부터 세 가닥입니다. 신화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 뿌리도 내리고 있고요. 황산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뱀 마무리도 좋고요. 옆도 아주 후육에 황산반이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습니다. 배골도 상당히 깊고요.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13번은 진주룡입니다. 배양종이지만 홍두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지요. 이 개체는 지금 뿌리 가닥수는 조금 적습니다. 근데 이제 뿌리가 단단하면서 제대로 내려 있기 때문에 무르거나 그렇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을 집에서 새로 받았기 때문에 정량이 다 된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또 뿌리 가닥수 적어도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총 6촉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진촉이 이렇게 멋지게 발전을 해서 저희가 집에서 난실에서 받았고요. 배양하시면서 이렇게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꽃도 곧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 촉에 이렇게 잎이 조금 갈라져 있거나 그런 개체가 두 입장이 있습니다. 감안하고 보시고요. 꽃 피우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적어도 물러서 그런 뿌리가 없기 때문에 정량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심으셔가지고 배양하셔도 잘 배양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전진촉이 멋지게 발전되어서 나왔죠. 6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1cm에 폭이 1.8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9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예쁜 홍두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13번 진주룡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닥수가 조금 적지만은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 전진초 가구를 저희 난실에서 받았기 때문에 크게 무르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촉수 늘려 보십시오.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6촉에 지금 신화가 한 촉입니다.
네, 이렇게 1차로 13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 오후에 2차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